자, 오늘은 오천칠백팔십 년 유대력 십이월 아달월 월삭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에스라서 육 장 말씀과 에스더서 말씀을 통해서 이달 아달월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무엇인지 우리가 살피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원래 월삭 예배는 지난 한 달 하나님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이달에 행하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날이기도 하죠. 이달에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 먼저 여러분 앞에 스크린대로 이달은 다음 달이 니산월이거든요. 다음 달이 니산월. 니산월 중에 중요한 절기가 유월절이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기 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하기 전에 마지막 고통스럽게 지내던 그 애굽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럽게 애굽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때가 바로 아달월이기도 하고 출애굽 전이기도 해요. 지금의 시기가 어쩌면 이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스럽게 이 땅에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이 땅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그때와 너무나 아, 이렇게 시기적으로 맞는 때예요. 하나님은 니산월에 놀란 출애굽의 계획을 갖고 계신다. 오늘 이달이 아달월인데 아달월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힘듭니다. 애굽 생활에서 마지막 부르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땅의 조국 대한민국 교회들도 어쩌면 새벽에 일어나서 골방에서 부르짖는 때가 바로 이 아달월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출애굽을 니산월에 계획하고 계시더라. 아멘. 니산월 십사일 유월절, 우리 달력으로 서기려고 하면 올해는 사월 팔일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 사십삼 일 후 하나님의 타임으로 유월절이 오듯이 출애굽이 일어나듯이 애굽의 그 폭정에서 탈출하듯이 이 땅에도 그 은혜가 일어나기를 기도하며 달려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한 달은 굉장히 중요한 달입니다. 이번 한 달 우리가 그냥 아 다음 달이 니산월이지 다음 달이 유월절이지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애굽 땅에 살고 있는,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그 유대인의 심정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하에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 부르짖으며 기도한다면 한 달 후, 적어도 사십삼 일 후 유월절 때는 이 모든 재앙이 유월하는, 이 모든 재앙이 우리에게는 고센 땅 사람들이 지켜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역에서 탈출하였듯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태에서도 탈출할 수 있는 은혜가 이 한국에 부어지지 않겠는가. 아멘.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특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야 되는 시기가 바로 아달월 월삭인 줄 믿습니다. 정확하게 니산월의 시작은 우리 달력으로 삼월 이십육일이에요. 그러나 니산월 십사일이 유월절이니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애굽에서 대탈출이 일어났듯이 어, 이 땅에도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태에서 탈출하는, 벗어나는, 유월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에 얼마나 고통스럽게 이곳에서 탈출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러셨잖아요. 내가 너희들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 애굽에서 꺼낼 것이다. 그래서 모세를 보내고 비로소 그들에게 탈출하게 하셨던 그 유월절 은혜가 향후 사십삼 일 후에 일어난다는 것. 그러므로 마지막 부르짖음으로 부르짖어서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라. 아멘. 우리는 지난 주일에도 들었습니다. 지금 이 일의 해결은 우리 힘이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바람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움직이게 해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돌이키면서 내 죄부터 회개하고, 가정 공동체의 죄를 회개하고, 교회 공동체의 죄를 회개하고, 도시와 나라와 민족의 죄를 회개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주셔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태도 물러가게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말씀 하나 더 찾아볼까요? 역대하 칠 장 말씀 한번 찾아보십시오. 역대하 칠 장 역대하 칠 장, 우리가 잘 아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잘 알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데 십삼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하셨던 말씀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지. 자, 역대하 칠 장 십삼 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전염병이 유행하게 할 때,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죠. 너희들 땅에 전염병이 있느냐? 너희들 땅에 메뚜기가 있느냐? 너희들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느냐? 그때 너희들이 할 일이 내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야 되는 것이다. 스스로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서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내 얼굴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땅을 고쳐주시겠대요. 지금 아달월에 마지막 출애굽을 앞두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이곳에서 진정 출애굽하기를 원한다면, 애굽 땅에서 떠나기를 원한다면, 이 질병의 고통에서 떠나기를 원한다면 바로 이 기도를 우리에게 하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달월 한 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려서 하나님 계획하신 아름다운 출애굽이 이 나라 이 조국에도 일어나서 질병으로부터 해방되는 유월의 은혜가 임하는 그런 복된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음 달 니산월 유월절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에스라서 육 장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부터 계속 성전 건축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들은 우리 교회 성전 건축, 심령, 심령 성전 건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아달월에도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던 스룹바벨 성전이 완성된 달이 아달월이라는 거예요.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라서 육 장 십삼 절부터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그 조서대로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학개가 뭐하라고 그랬죠? 너희들 집만 짓는 거 안 된다. 빨리 성전 건축해야 된다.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지어다가 이제는 성전을 건축하라. 학개 선지자가 막 그랬죠. 너희들만 판백한 집에 짓는 것 옳지 못하다. 그래서 재앙이 임했다. 막 그랬어. 그죠? 실제적으로 스룹바벨 성전을 짓기 위해서 와서 성전 건축에 열심 내야 될 사람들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와서는 자기 집 짓기에 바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 교회 성전 짓기라는 이야기가 아니라고 했죠. 그죠? 우리가 우리 심령 성전을 아름답게 건축해서 주님 모실 만한 각 사람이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으로 우리 심령 성전을 지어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에 마음이 팔려서 엉뚱한 데서 마음이 팔려서 다른 것을 좋아하고 짝사랑하고 있다면 바로 학개 선지자의 그 책망이, 너희들 너희들 심령 성전 짓지 않고 너희들 마음을 지금 어디에 빼앗기고 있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릴 것도 드리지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도 하지 못하는 너희들 지금 뭐하고 있니? 책망하는 그 책망이 바로 학개 선지자의 책망이기도 했죠. 스가랴 선지자도 우리가 보았듯이 그들에게 권면하고 권면해서 너희들 이러면 안 된다 해가지고 드디어 그들이 그 권면을 따라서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앞장선 사람이 누구였죠? 우리 지난주 주일날 살펴봤듯이 두 감람나무로 표현됐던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총독 스룹바벨이었어. 그죠? 스가랴서 사 장 환상에서 그 순금 등잔대가 두 감람나무의 그 연결된 관을 통해서 아름답게 빛을 내듯이 마침내 성전 건축이 완성되듯이 우리는 우리 심령 성전이 왕 되신 예수님과 대제사장 예수님의 도움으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름답게 건축되어서 주님이 너 좀 재료를 좀 내놔라, 하나님의 집 재료 좀 내놔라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 닮은 성품을 내어드릴 수 있는 각 사람이 될 때 비로소 심령 성전 건축이 아름답게 되었다고 우리는 주일날 들었어요. 그죠? 오늘 보니까 이것이 형통하게 이루어져서 십오 절 보십시오. 에스라서 육 장 십오 절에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건축하는 일을 끝냈대요.
오늘 우리 보고도 말합니다. 너희들 교회에 계속적으로 심령성전 건축 아름답게 지어져서 주님이 원하시는 재료, 예물 내놓으라 할 때 주님 여기 있습니다. 내가 사랑을 내놓았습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내가 용서를 내놓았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화목함을 내어놓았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내놨습니다. 온유를 내어놓았습니다. 겸손을 내어놨습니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우리는 주일날 들었어요. 그죠? 그 성전 건축이 완공된 달이 아달월 삼 일이래요. 아달월 삼 일. 그럼 우리 이달 아달월에 지난 주일날 들은 말씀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아달월 월삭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은 심령 성전 건축 아름답게 지어나가야 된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우리 주님이 내가 네 성전에 거하는 것이 참 편하다 할 수 있는 우리 각 사람이 될 때, 그러한 성전이 건축된 사람들이 올리는 기도 때문이라도 이 땅에 바이러스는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아달은 뭐 하는 거예요? 성전 건축에 힘써야 되는 달이다. 우리 심령 성전이 아름답게 건축되어야 돼서 주님께 봉헌돼야 된다. 여러분, 이 십이월 삼일에 아달월 삼일에 스룹바벨 성전이 건축되었고 예수님 당시에 지어졌던 헤롯 성전도 확장되고 준공된 것이 아달월 십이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 아달월은, 아달월은 성전 건축에 힘쓰는 달이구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출애굽을 준비하는 달, 성전 건축에 힘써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달. 이번 한 달이 그러한 한 달이 된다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아다, 어, 아달월의 어, 우리 교훈은 부림절 축제가 있는 달입니다. 자, 우리 에스더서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더서 구 장 이십일 절. 여러분, 부림절, 아, 우리 교회에서 부림절 우리 이스라엘 연합 축제가 광화문 광장에서 열릴 것을 기대하고 우리는 그때 가서 같이 하만을 그 꼭대기에 매달자 그랬는데 지금 이 바이러스 상태 때문에 광화문 집회가 금지되었어. 그죠? 물론 그 우리 이제 현장에는 가지 못하지만 이 부림절 원래 삼월 십일이거든요. 삼월 십일까지 하나님께서 달기를 원하는 그 하만의 세력들을, 적들을 장대에 매달아서 그들을 멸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임해서 이 바이러스도 종식될 수 있도록 이 부림절을 준비하며 에스더처럼 금식하며 기도할 때가 바로 이 아달월이다. 아멘. 자, 이 부림절 축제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더서 구 장 이십일 절에 부림절 축제는 언제라고요? 자, 이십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아달월 십사 일 십오 일은 부림절 축제를 지키는 날이에요. 근데 이달이 무슨 일이 되냐면은 이십이 절 보니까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은 날이다. 할렐루야, 아멘. 하만을 물리치고 적들을 물리치고 대적에서 벗어난 날, 그래서 살롬이 임한 달. 오늘날 이 하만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오늘날 이 땅에는 저 바이러스를 쓸 수도 있어요. 우리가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그 부림절 날까지 달려간다면 하나님은 이 땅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실 것이다. 아멘. 그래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 날이다. 여러분, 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죠? 원래 십이월 십삼일은 십사 일, 십오 일을 지킨다고 그랬는데 십이월 십삼일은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든 유대인들을 다 죽이기로 작정된 날이죠. 그죠? 그 사건은 여러분들 에스더서를 읽어보면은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하지 않았다고, 자기에게 신에게 경배하듯이 경배하지 않았다고 모르드개의 일족들, 그 유대인들을 온 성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리라. 모든 성읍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죽여라 조서를 내려가지고 십이월 십삼일 유대인들이 다 죽기로 결정된 날이에요. 그런데 에스더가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모르드개의 권면을 받아들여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어, 왕 앞에 나아가가지고 그 왕의 마음을 얻어서 그 조서를 역전조서, 다 죽이기로 했던 그 조서를 뒤집어가지고 그 하만의 세력들을 멸하기로 하나님 앞에, 어, 왕 앞에 허락받은 날이 바로 십이월 십사일 십오일이라 그들을 다 물리친 걸 승리하는 기념일이죠. 그러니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 날이다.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된 날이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땅에도 어쩌면은 저 하만 같은 그 저 바이러스 세력들이, 또 어쩌면은 하만 같은 나쁜 지도자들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있다면, 이 슬픔이 기쁨이 변할 수 있도록, 애통이 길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금식하며 기도하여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위기의 날을 축제로 바꾸는 이 중차대한 사명이 언제 해야 된다? 아달월 기도로 일어나야 된다. 아멘. 이 두 날을 지켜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날로 삼아라 하매, 그때부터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부림절 축제를 지켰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달 아달월 시기적으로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 부림절 축제 때 우리를 잔치하게 하실 것인지, 유월절 축제 때 잔치하게 하실 것인지, 그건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이 땅을 인도하셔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역사적으로 부림절 축제가 있으니 이때 하만이 매달릴 것이고 대적들에게서 벗어나게 될 것이고, 우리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는 이 복된 은혜가 우리 오늘의 역사에도 일어날 것을 믿고, 아멘. 위기를 축제로 바꾸는 방법은 에스더식 금식기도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뭐 꼭 여러분이 밥 굶는 금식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금식이라고 해서 영적 금식. 그죠? 우리가 보지 말아야 될 것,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 하지 않는 것도 금식이라고 그랬어. 그죠? 하나님 주신 감동대로 어, 여러분들이 밥을 굶는 금식을 하든 영적 금식을 하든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축제할 수 있는 이 아달월의 축복이 삼월 십일 부림절을 기해서 이 한국 땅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각자가 하나님 주신 거룩한 부담대로 나아간다면 부림절을 통해서 축제가 일어나듯 유월절을 통해서 축제가 일어나듯 이 아달월 이후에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을 우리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날짜를 기억하십시오. 원래 부림절은 삼월 십일입니다. 그때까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것인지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결단한다면, 또 원래 유월절은 사월 팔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출애굽을 결단할 것인지 이 새벽에 결단한다면 하나님 우리 모두를 아름답게 인도하셔서 이 코로나 사태에서도 벗어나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결론 삼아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출애굽 전 마지막 부르짖음으로 부르짖어 이제 출애굽 유월절을 준비하라. 아멘.
아달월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특별히 회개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심령성전을 아름답게 건축해서 스룹바벨 성전이 십이월 삼일 아달월 삼일에 완성되었듯이 우리들의 성전도 심령성전도 아름답게 복원될 수 있게 하라. 이것이 아달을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세 번째로는 에스더식 금식기도로 위기를 축제로 바꾸어 부림절 축제를 하게 하라. 아멘. 슬픈 날이 길한 날이 될 것이고 애통하는 날이 축제의 날이 될 것이다. 우리 주님 오늘 이 아달월 월삭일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 잘 묵상하고 우리가 이달에 해야 할 일 묵묵히 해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아름답게 인도하셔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도 속히 벗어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 생각하며 이 새벽에 기도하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